다른 사람들과 살지는 못하는 사주야. 예쁜 꽃이야, 남잔데.
왜? 그래요? 선생님, 안녕.
안녕.
자, 요번 시간에는요, 청춘 기록으로 안방극장에 컴백한 누구냐면요, 박보검입니다.
응, 응. 오!
난리 났습니다.
오!
연하 나오니까
아니, 좋아서 이름만 들어도.
박수를 치십니다, 아주.
오!
자, 박보검 씨 사주를 제가 좀 갖고 왔어요.
아, 진짜?
네.
우리 잘생긴 오빠 거니까 열심히 신중히 봐야지.
전 짜고 있을게요.
우선 우리 잘생긴 우리 박씨 자손나비 우리 박보검 씨는 사주가 굉장히 예의 있고 예의 바르고 그리고 TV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실제의 모습과 같아요.
음, 음,
실제로도 TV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굉장히 예의를 갖추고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끼치기 싫어하고 굉장히 온순한 모습이 많이 보이잖아.
네, 네.
근데 그게 진실이야.
어,
사실이고 근데 좀 사주가 다른 사람들과 살지는 못하는 사주야. 예쁜 꽃이야, 남잔데.
왜? 그래요?
가시 많이 달린 장미야. 장미들은 혼자 돋보이잖아.
네,
혼자 돋보여. 가시가 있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만지려고 딱 다가서면 가시가 따갑게 딱 찌르잖아.
네.
그래서 누구랑 같이 살 수는 없는 사주예요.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요? 오,
그리고 사주가 초년에 건강운으로 좀 많이 한번 힘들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수로는 조금 약해.
아, 네,
근데 만인간 앞에서 이렇게 내가 꽃처럼 멋있게 활발하게 살 수 있는 운이 들어온 게 이제 20대 뭐 중반 이때부터 조금 시작이 됐잖아요.
네.
이쪽으로 쭉 앞으로는 계속 나갈 걸로 일단 보여지기는 하는데 심적으로는 많이 본인이 힘들 수 있어. 그래서 이분은 신심을 가져야 되는 사주예요.
되게 독특하네요.
믿어야 되는 거야. 신을 믿어야 살 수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사람한테 의지할 수가 없고 신에게 의지해야지 살 수 있는 분이에요, 이분은.
아,
근데 뭐 금전운이랄지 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중년까지는 굉장히 잘 이렇게 승승장구하실 것 같지만 근데 우리 보검 씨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나를 싫어한다 그래.
음, 네.
내가 나한테 만족이 없다 그래.
왜요? 왜 그런 거래요?
왜냐면 자꾸 나를 채근하고 자꾸 나를 다그치는 성향이 있어서 그래서 계속 꾸준히 노력을 하잖아.
네.
근데 만족이 없어요.
아,
자기 만족이 없어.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노력파기 때문에 조금 내려놓고 마음의 건강을 좀 잘 체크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어쩌면은 되게 공인으로서는 되게 좋은 또 자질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럼요. 그럼요.
박보검 씨가 또 그런 면이 있었구나.
네.
어, 앞으로는 좀 어떨까요?
앞으로는 우선 뭐 올해 뭐 내년까지는 계속 쭉 이렇게 활동을 그러니까 하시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 활동을 했다가 또 몇 년 쉬었다가 했다가 쉬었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실 걸로 보여져요.
13579 띄엄띄엄.
예, 좀 띄엄띄엄 13579 띄엄띄엄 쭉 이렇게 꾸준하게 활동을 할 사람은 아니에요.
네. 네, 띄엄, 네.
왜냐면 체력이 좀 많이 안 따라줘요.
음.
건강수가 좀 많이 따라주지 못해서 쉬었다가 다시 나왔다가 쉬었다가, 그리고 본인이 명상을 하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뭔가 이렇게 본인을 자꾸 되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갖는다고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시면서 건강수 좀 잘 체킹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요번 시간에 박보검 씨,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박보검 씨의 사주를 알아봤습니다.
나도 좋아.
우리가 몰랐던 좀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박보검 씨 또 응원하고요.
그쵸.
네, 저도 사랑합니다.
정말?
네.
사지 마.
여기까지 할게요.
남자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